잠깐만. 더 공간 낭비 됐다, 야. 더 공간 낭비 됐네. 버릴 게 있네요, 다행히. 요거. 요거. 좋습니다. 그 다음에 또 3개를 구웁시다. 저는 여기서 다이아몬드를 찾지 않으면, 찾을 때 끕니다. 저는 무조건 다이아몬드를 찾아야겠습니다, 오늘. 괜찮아, 뭐, 예. 적인 것 같지만, 예. 낭비인 것 같지만, 괜찮겠죠? 괜찮아야 돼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용암이라서 쓸 일이 별로 없다는 거? 그걸. 자, 이렇게 두고요. 얘는 분명히 버렸는데. 그리고 어차피 요게 있으니까 요거를 버리고요. 버리고, 요건 널려있던데 뭐. 코퍼워드 버리고, 네, 이 정도. 요걸 다 버리자. 야, 아이, 그 철을 발견한, 그 다이아를 발견했는데 그걸 먹을 그 인벤토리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오늘 한 10시간 찍어볼까, 오늘? 진짜로? 8시에 애리랑, 저거 마크 해야 되는데, 그것까지 까먹고, 한번 촬영해봐? 저 그럴 거예요, 진짜. 나올 때까지 찍고 또 찍고 또 찍을 거예요. 없네. 없네. 자, 캡시다. 여기, 저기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저거가 되는데, 저기 안에 뭔가 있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저게 뭐지? 저기 안에 뭔가, 이게 돌이라고? 그냥 돌이었구나. 아, 정신이. 내 정신이 나갈 것 같다. 한번 여기를 파볼까? 그럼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 내 생각해보니까 겉에 드러나 있는 그런 다이아몬드는 별로 못 봤어요. 물론 제가 다 저걸 했는데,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이상한 게, 동굴이 있네. 그새 다 썼어. 뭐야, 그냥 아무것도 없잖아. 괜찮아요. 저쪽으로 다시 가면 되죠. 여러분, 드디어 다이아몬드를 얻었습니다. 3개, 4개, 4개가 끝이네. 좀 더 있었으면 좋을 테지만, 요거면은 지금 보시면은 제 곡괭이를 하나 더 만들 수 있어요. 터틀 만들 때 쓰는 곡괭이 말고. 드디어 정줄이 아래도 잡치는군요. 돌아갑시다. 7. 진짜 들어오자마자 데미지 바로. 그러면은 일단 이거를 다 구워주어야 하는데요. 좋습니다. 좋고요. 좋습니다. 여기 자체가 동굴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부담은 없을 거예요. 그리고 또, 영동이로 퍼줍시다. 이 정도면은 여기 광물 다 갈 수 있을 거예요. 어어. 실버가 근데 없네요. 가지것 구워줍시다. 오늘은 원래 제가 파우더 퍼네스로 바로 업그레이드를 한다 그랬죠. 근데 너무 힘들어요 지금. 그래서 잠깐만, 근데 영상을 맞추기엔 좀 그런데 뭐지? 이게 아니야? 실버. 네, 이거죠. 실버를 골드로. 유리가 되는구나. 아픔이 아주, 너무 나오네요. 왜 안 들어가죠? 됐다. 그래야 저기 옆에 있죠.
근데 문제는 말할 힘이 남질 않네요. 너무, 너무 커, 그게. 문제는 말입니다. 이게 문제는, 그게 없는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됐어. 문제는 여기에, 저기 없네. 아, 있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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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있구나. 아, 네 개만 캐갑시다. 또 킬 쳐서 한 다음에, 원래 좀 더 필요한데요. 왜냐면 터틀이 필요. 원래 이 터틀 만들 때 유리창이 필요해요. 근데 유리창은 16개가 유리창은 유리 6개가 필요하죠. 그래서 10개를 원래 캐와야 되는데 싫어요. <laughs> 사실. 아, 근데 만들어야겠다. 뭔가 시간이 남으니까 만들라고 그러는 것 같아. 야, 한 줄 늘어났어, 한 줄? 한 줄 늘어났네? 안 되겠다. 좀 더 캐옵시다. 좀 더 캐와가지고, 네. 올라가서 또 캐오죠. 자, 캐와, 저기죠.
이제야 좀 다 갖춰지는데, 원래 이게 보통 이거는 다이아가 잘 나오면 한 2편, 한 6편 안에 만드는 그런 저건데요. 문제는 그랬던 적이 한 번도 없지만, 너무 힘들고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발전이나 이런 거를 미뤄두고 그냥 천천히 해가지고, 근데 다시 생각해보면 이때쯤에 만든 것 같기도 해요. 이 터틀은 다이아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근데 이번에는 좀 구했네요. 어떻게 있을 것 같더라. 아니다. 나도 침대에 눕고 싶다. 일단은 그 전에 필요한 것부터 만들죠. 터틀이라는 걸 만들 건데요. 이건 다 제 걸 보지 않으셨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지금 쓰기 때문에 그렇게 하진 않을 겁니다. 철개가 필요하고요. 제가 그럴 줄 알고 저걸 갈아놨죠. 컴퓨터가 필요한데, 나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필요한 건 다 빼고 저거 했네. 다음 편에도 광질 특집, 예! 근데 진짜 redstone이 좀 안 보였던 것 같은데. 제가 항상 이런 식이죠 뭐. 일단 요걸 만들고요. 이거 두 개 필요해요. 왜냐면은 얘가 심을 것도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 돌을 구워야 돼. 아니 잠깐만. 굽고 하나, 둘, 셋, 넷, 다이어. 굽고 아이언 오어, 이거 구워질 동안 iron ore berry를 여기다가 두고 이것도 를 갈아주면 되겠죠. 베리우스를 얻었어요. 좋았어. 근데 숫자를 이상한데?
어째 하품 소리가 제 지금 녹화되고 있는 그 목소리보다 더 큰 것 같죠? 가리고 있는데. 왜 나오지 못하니? 계속 구워보면, 그거 있을 텐데. 그게 있긴 해요. 뭐였더라? 이름은 모르겠는데 장식 모드. 동상 모드죠, 동상 모드. 이건 약간 게임 모드를 써서 제가 좀 알아봐야 되는데, 그게 있더라고요. 요거, 스테투스. 방송에서 말한 것 같은데? 스테투, 요거. 요게 있네. 지금 어차피 철을 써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터틀 쓰고, 터틀 컴퓨터, 어? 요거 redstone. 이걸 오늘 보여주면 좋을 텐데 왜 안 만들어져? 만들어 봅시다. 한번 수동으로 만들어야 돼. 하나가 부족하고. 하나, 7개구나. 7개구나. <clears throat> 여기서 하나, 둘, 셋, 1, 2, 3, 4. 이 정도면은 구워져 있네요. 실노. 피곤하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제가 지금 1시간이 넘긴 했지만, 실정이 보여드려야 되는 실정인데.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됐다. 자, 그러면 좀 한번 만들어 볼까? 아니, 근데 어쨌든 철이 있어야 되잖아요. 철이 없. 근데 제가 철을 이 망할 플랜 모드 때문에 다 날리긴 했지만, 좀 날리긴 했지만은 그래도 그 정도는 아닌데. 다이아를 만들 수 있나?
다이아몬드, 이스트라비라는 양봉 모드를 하면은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런 거 아니더라도 무슨 케오너 배로 늘릴 수도 있는데 적어도 지옥에 갔다 와야 네. 지옥에 갔다 와야 되네요. 이거 뭔가 일회용일 것 같아 저게. 역시 다이아몬드를 좀 올리기 위해서일지는 모르겠는데 없네요. 잠깐만. 스와밀에서 주크박스, 이거는 나무 관련 거 저거 하는 거라고 보면 되구나. 없네. 매직비? 아, 그래요. 제가 10화 때부터 9화하고 10화 때부터는 양봉도 좀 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거 자원이 좀 풍족해질 거기, 좀 없는 것보다는 확실히 풍족해지기 때문에 이걸 다 넣었구나. 자, 오케이. 나 근데, 이게 다이아몬드 그거인 줄 알았어요. 내가 좀 정신이 희미해지고 있긴 하구나. 그리고 여기와 여기에서, 어디 봅시다. 그래요. 자, 요거 얻어왔. 제가 여행하던 도중에 요걸 얻어왔죠. 잠깐만. 어? 다이아몬드 한 개가 어디 갔지? 하나가 날아갔네요? 당황, 뭐야 이거? 국민 없네요. 없으니까 오케이. 복구해 줍시다. 만약에 있었는데 제가 못 보고 있는 거라면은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제가 지금 정신이 나갔는데. 자, 좋아요. 그냥 이렇게 조립해주면 될 거 아니야. 하면은 이제 마이닝 터틀이라고 해서 이제 터틀이 하나 만들어지는데요. 지금 만들어지면 안 되는데, 자, 일로 와. 이거의 용도는 뭐냐? 이름에서 알 수 있겠지만, 그리고 제가 좀 말했을지도 모르겠지만, 바로 캐는 겁니다. 캐는 거. 그 전에 요거를 좀 막는 게 좀 더 좋겠네요. 물론 좀 캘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이걸 설치해 주고요. 요거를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얘하고 얘하고 이제 하고 또 이걸 받으려나 모르겠네. 안 그러면 낭패인데 빨리 넘어가야 되는데. 어디 봅시다. 쿠퍼 5, 티노 어, 쿠퍼 5하고 리드 5 뭐였더라? 아하, 잠깐만. 그래요. 이것도 연료인데 되겠지? 이거는 이게 됐으면 하는데. 오, 되네요. 근데 에너지가 확실히 좀 적긴 한데 쉽게 구할 수 있는 거니까 이 정도야 준수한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익스 케바, 아, 띄었으면 안 돼. 익스케바테, 예, 케바, 예. 10 하면은 이제, 네, 이렇게 쳐서 캐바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리면은 얘가 캡니다. 잠깐만, 안 좋아, 안 좋아. 네. 얘는 방수 기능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물이 흘러도, 예, 저걸 하지 않는데, 잠깐만, 너 물을 캔 거니? 아, 물을 캐네요. 좋은데? 물을 캐. 아, 저런 거는 좀 제거를 해주는 게 좋은데, 어쨌든 에너지가 다 되거나 요 창이 꽉 차게 되면은 이제 여기로 와가지고 이제 아이템을 놓을 겁니다. 자, 이렇게 계속 해주고 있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캐나옵니다. 아, 여기.
이렇게 해서 근데 이게 단점이 있어요. 물론 요 석탄 요런 연료를 처먹는 돼지라는 단점도 있지만, 제가 이렇게 끄면은 얘가 멈춥니다. 그래서 다시 옮겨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얘가 날아가요. 그 연료가 날아가요. 그래서 더 효율성이라던가 이런 게 없는 거고, 없어요. 근데 얘가 이렇게 오게 하는 명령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상관은 안 하셔도 되고, 상관은 안 하셔도 되지만은 대다수 좀 멀리 있거나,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하는 게 대다수죠. 원래라면은 제가 여기에 살았죠. 여기. 그리고 제가 보통이면은 얘를 일단 먼저 만들어요. 그 위에서 딴 데서 좀 생활하다가 얘가 만들어지면 얘를 좀 파괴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위에를 좀 메꿔가지고 하는 방식을 했는데, 제가 아까 전에도 좀 말씀드렸지만은 저는 그 버스로 그렇게 버스처럼 이렇게 만들 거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광산으로만 쓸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크랙팩 7화에서 8화가 되고요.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